여러분, 포마샵에 다시 왔습니다. 모토벨로 사장님께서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지금 예, 인터뷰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가게는 포마샵 저기 있죠. 가볼게요. 여러분, 여기 지금 포마샵에 왔어요. 이렇게 가게가 진짜 예쁘죠? 예, 지금 제품들도 있고. 예.
원래 제품 밖에 있거든요. 밖에 밖에 따로 돼 있어야 되는데
아, 밖에다 다 진열해 놓으시는구나. 근데 가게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너무 비좁잖아요.
와.
이게 원래 제품이 한 절반은 절반은 밖에, 절반은 안에 이렇게 있어야 이게 정리가 돼요.
어, 조금 비좁긴 하네요. <laughs> 예. 지금 사, 사장님, 사장님은 포켓 매거진의 이제 유튜버세요.
네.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영상 시작한 지 이제 한 삼 년째, 네.
헉, 오래되셨네요?
네, 삼 년째 하고 있고요.
와, 진짜 오래되셨군.
매장은 이제 뭐 반년? 반년 아직 안 됐어요.
아, 어, 진짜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네, 이거 한 것도 지금도 저희는 똑같아요. 뭐 물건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상을 찍기 위한 수단으로서, 네.
네. 아, 이게, 이게, 그치, 리뷰하기가 좋으니까 도매로 들여서.
네. 아예 그냥 진짜.
<laughs> 여기 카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은 인테리어 감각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전거, 예, 전구가 되게 예쁘네요. 이거. 예, 그 여기가 편집실이에요, 편집실, 여러분. 예, 본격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 이 편집실 되게 근사하네요. <laughs> 편, 저희 편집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소개 좀 잠깐.
아, 저는 이제 포마샵에서 이제 엔지니어.
아, 미케네이지구나.
네, 맞습니다.
아, 예. 근데 되게 닮으셨어요, 사장님이랑.
그 소리를 정말 많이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형제인 줄. <laughs> 아, 그럼 포마샵은 사장님 혼자서 하시는, 이렇게 셋이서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 정말 많이 듣어요.
어, 저기 사장님 여자친구분.
아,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네, 저희 영상 썸네일도
총 네 명에서
아, 아, 그러시구나.
만들어주시고.
네 명에서 이제 팀으로 돌아.
아, 팀으로 돌아가시는 거구나.
네네네.
오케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되게 뭐 장비가 많으시네요, 사장님.
여기가
예.
출출해요.
예. 아유, 정말.
별거.
저렇게 마이크도 있고요. 어, 뭐 짐벌도 보이네요. 짐벌도 보이고. 와, 여기 무슨 되게 근사하다. 이렇게. 예, 룩스패드. 예. 되게 아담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장비가 이쪽에 보니까, 와.
이게 아무래도 제품에다 달고 촬영하고 그게 많다 보니까 마운트들이랑.
아, 그러네. 액션캠이, 예, 그 마운트들이 진짜 많네.
네.
<laughs> 대박. 그러면 촬영은 뭘로 하시는 거예요? 주, 주 촬영은?
보통은 예, 네.
스마트폰이에요? 진짜요?
네, 얘로 많이 해요.
오, 퀄리티가 굉장히 좋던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주행 영상을 찍으려면은 한 명은 타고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예. 아, 그치, 그치.
<laughs> 그러려면 핸드폰으로 찍는 게.
아, 그거 힘들겠다. 진짜 주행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와. 여러분, 여기가 포켓 매거진의 편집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따 제가 사장님 인터뷰하러 갈 거예요. <laughs> 네, 포켓 매거진. 네. 전동 모빌리티, 모빌리티 쪽에서는 최고예요. 국내 최고의 채널입니다.
예, 제품도 굉장히 많고, 아, 제품 되게 귀엽다. 근데 이렇게 원마일 할로시티. 어, 바이키키 되게 귀엽네. 내 스타일이네. 어. 이런 거. 어, 가격도 되게 싸네. 와우. 귀엽네요, 귀여워. 이렇게. 자, 이거 또 여기가 메카닉 정비하는 곳입니다. 예. 메인터넌스 존 딱 써있네요. 자, 공구들이 있고요. 아, 원래 그러면 메카닉님은 저 원래 자전거 쪽이나 뭐 이런 거 하셨던 분이에요? 메카닉으로? 엔지니어?
자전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따로 취미를 들이고 있었고 이제 이제 주로 킥보드, 전동 관련된 킥보드를 많이 보다 보니까 원래 사실 이것도 취미였어요.
예. 예. 아, 네. 어. 아.
저도 분해하고 막 계속 조립하는 거 좋아하고 네, 원래 되게 좋아했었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좀 이게 일이 돼가지고
아, 그런 거 원래 좋아하시던 분이셨구나. 아. 아, 그러면 채널도 같이 시작하신 거예요? 동시에?
어, 저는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들어왔죠.
차, 창업자죠. 창업. 같이 공동 창업. 이런 건 아닌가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직원이신 거예요?
네, 그런 건 그렇죠.
아, 야, 직원 잘 만났네. 사장님, 인복이 있으시네.
저도 원래는 시청자, 시청자였다가 이제 가, 가깝기도 가깝고 이게 어떻게 맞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예. 아, 진짜요? 예. 아, 와, 대박. 야, 이게 유튜브가 여러분, 이렇게 좋은 직원도 찾아주고, 예, 너무 좋아요. 사실 저도 지금 저 친구랑 같이 이제 사업을 같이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유튜브 구독자, 구독자로 만난 친구, 예.
아,
유튜브가 엄청나요, 진짜. 그쵸?
유튜브가 그래도 맞는 이제 취미가 서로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다 보니까 실, 실제로 만나봐도 맞을 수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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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 비슷한 사람들끼리 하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자, 지금 매장은 요 정도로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저희가 제품들도 한 번씩 시승 가능한 거 있으면은 한 번씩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어떻게 커피 한 잔 하러 가실까요? 예.
네, 카페로 이동하시죠.
예. 자, 나가보겠습니다. 아, 예, 이따 뵐게요. <laughs> 야. 야, 이 스쿠터. 야, 이 소코, 요거 제가 중국에서 사실 굉장히 들여오고 싶어 했던 모델 중에 하나인데 디자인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약간 네이키드 스타일이에요. 네이키드. 네이키드 스타일의 스쿠터. 예, 근데 속도는 많이 안 난다고 해요. <laughs> 아마 우리나라 이 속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예, 요것도 그렇습니다. 디자인 진짜 예쁘지? 그치? 디자인은 정말 완전 귀엽다. 예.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중국에서 이거 살까 하고. 예. 야, 요거 요거 저 중국에 있을 때 이거 되게 사고 싶어 했었거든요.
네.
근데 <coughs> 중국에서 저희 광저우에서는 이런 게 불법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못 샀는데 요거 말고 요 얘, 얘네 니우인가?
오. 어?
니우 아시죠? 니우.
네네네네.
예. 걔네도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나요?
니우 맞나, 니우? 니우는 없습니다. 네.
니우는 없구나, 아직.
니우 아직 안 들어왔고.
니우 디자인 되게 예쁜데.
걔네가 성능이 한국 타기에 너무 약해요.
아, 너무 떨어져요?
네, 너무 약해요.
아, 그렇구나.
걔네가 최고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라고 선전하던데 실제로는 한 사십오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네, 낮은 버전은 삼십오 킬로미터 이래서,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탈 수가 없습니다.
예. 네. 하, 진짜요? 야, 씨, 무슨 자전거 속도인데. <laughs> 아, 그렇구나.
애초에 번호판.
사장님이, 예, 저희를 여기로 데려오셨습니다. 예쁘네요. 카페 모찌. 기모찌, 카페 모찌. 아. <laughs> 예. 예.
네, 어떤 거 드실까요?
저는, 뭐 마실래? 아, 나 연유 라떼 마실래.
네, 연유라떼.
시원한 걸로요. 예.
네.
아, 제가 살게요, 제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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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가 보겠습니다.
아유, 아, 사주시는 건가요? 예. <laughs> 아,
아메리카노. 예,
아메리카노, 네,
예.
따뜻한 거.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하나 하시고, 저는 카페, 카페 하나.
야, 대박.
네.
가자, 가자. 아유, 예쁘다. 음. 그럼 다시 샵으로 왔습니다. 저희 긴밀한 얘기를 하고. 예.
아, 잘 마셨다.
응? 잘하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고카트. 여기다 나인본 연결하면은 이제 카트처럼 탈 수 있는 거야.
어. 아, 이게 결합해서
어, 나인본. 전동 휠 연결하면.
아, 아이들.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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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소코 요거 네이키드 스타일의 전동 스쿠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누르시면 이제 시동 켜질 겁니다.
어, 진짜요? 오, 자동이야.
누르면 꺼집니다.
아, 아이고, 꺼져버렸다. 아, 됐다. 오케이.
야, 이거 괜찮다. <laughs> 잘 나가는데? 어, 너도 한번 타볼래?
아주 차, 탈 줄을 몰라요.
아, 너 스쿠터 탈 줄 몰라?
예.
와, 이거 괜찮다. 어. 이것도 파는 거예요, 이것도?
네.
어, 이게 얼마예요?
이게
야, 이거 괜찮다. 재밌어. 어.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음.
예. 아, 지금 이거 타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뭐 출력이 괜찮네요. 이게 가격은 한 삼백육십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디자인이, 일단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이, 자, 이렇게 근사하죠. 예. 어. 음, 디자인이 좋네요. 디자인이 진짜 멋있다. 예. 그래요. 저것도 한번 타볼까요? 저것도?
저것도 한번 타보세요.
예. 요거는, 요거는 뭐예요? 이- 이름이? 이 스쿠터? 어디 거예요, 이건?
중국 제품이고, 네, 국내에 지로모토라고 해서 총판하는 회사가 있어요.
중국, 어디? 지로모토? 아.
거기서 이제 판매하는,
쟤는, 쟤는 어디 총판이에요?
그거는 부산의 포바이크, 네, 그쪽에서 총판을 하고.
포바이크? 아. 와, 이 스쿠터 귀엽죠? 마치 야마하 비노 같이 생겼어요. 예, 이렇게. 아, 요 박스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원래 없는 건데 이제 따로 옵션
아, 다, 예, 액세서리 붙여간 거구나. 옵션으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오른, 오른쪽 저 노란색 키 아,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스마트에서 스포츠 모드로 변경, 이제 일 단, 이 단이라 보시면 될게요.
네, 됐다, 됐다. 예. 어, 키. 스마트. 어, 뭐, 옵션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속도.
아, 오케이. 일단 스마트로 출발해 볼게요.
네.
아, 힘이 약하구나. <laughs> 추워. 이거 다 패드 갈아야 될 것 같은데?
네. 패드를 닦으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시승품이기도 하고 막 타다 보니까
어. 아, 그렇구나. 아, 이게 다 시승품이에요?
네.
어, 그렇구만. 괜찮네. 이게 몇 킬로씩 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저희가 여름에 테스트 했었을 때 한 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한 번 충전해서, 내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오십삼?
주행거리. 어. 사십팔 킬로미터. 예. 음.
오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오십 킬로미터. 한 거의 오십 킬로미터구나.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네. 일반적으로는.
음, 그치. 근데 이것도 막 가속 계속하고 그러면 아마 훅 줄 거예요.
음.
전기, 저는 전기차 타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자동차.
아이쓰리.
아.
근데 그것도 가속 좀 많이 하면은 그냥 훅훅 줄어요.
근데 차도 이제 날씨에 따라서 좀 거리가,
겨울에는 완전 떨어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러분. 지금 포마샵 <laughs> 포마샵 꼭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